수하, 오늘은 칠월 십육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진행되는 할인과 이벤트들을 알아볼 건데요. 이 컨텐츠는 간단하게 정리해주는 컨텐츠로서 매주 만들 예정입니다. 최대한 정확하고 빠르게 전달하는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이번 주 podium은 코모다입니다. 레전더리 모터스포츠에서 원래 가격은 백칠십만 달러이며 거래 가격은 백이십칠 점 오만 달러입니다. 스포츠카이며 최대 속도는 시속 백오십육 킬로미터입니다. 이번 주 할인 차량입니다. 브이에스티알은 스포츠카이며 레전더리 모터스포츠에서 삼십 퍼센트 세일하여 구십만 달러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시속 백오십구 킬로미터가 가능하며 사 인용입니다. 레블라 지티에스는 에스유브이입니다. 이 역시 레전더리 모터스포츠에서 삼십 퍼센트 세일하며 팔십이만 달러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시속 백오십칠 점 오 킬로미터가 가능하며 사 인용입니다. 벅스타 브리토는 밴으로서 카지노 습격에서도 사용되는 차량이죠. 모스텍에서 현재 어마어마한 오십 퍼센트 세일이 진행되고 있으며 이십이만 오천 달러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시속 백삼십 킬로미터가 가능하며 사 인용입니다. 우리 해충 퇴치하러 갈래요? 다음은 차량 전문가 남선수씨를 찾아가 보겠습니다. 맥스웰 베이그런트는 오프로드이며 사십 퍼센트 세일 중이네요. 현재 가격은 백삼십삼만 달러지만 남선수씨와 친분이 있으신 분들은 거래 가격인 구십구만 육천 달러에 거래가 가능합니다. 이 인용의 속도는 백오십 킬로미터입니다. 마지막 할인 차량은 캐런 에버론 오프로드입니다. 역시 사십 퍼센트 세일 중이며 팔십팔만 오천 달러에 거래 중이지만 남선수씨와 친분이 있으신 분들은 육십육만 사천 달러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시속 백삼십육 킬로미터이며 사 인용입니다. 이번 주 시설 할인은 오피스와 오피스 renovation입니다. 이번 주 추가 수익 이벤트는 베스포치 잡 세 배, 타임 트라이얼 두 배, 그리고 스페셜 패키지 두 배. 전 이미 배달 실패해서 사백 오천만 달러가 증가됐네요. 그리고 이번 주는 다이아몬드 카지노 주식 떡상입니다. 카지노 습격에서 다이아몬드가 풀렸습니다. 이번 주는 개인적으로 구매하고 싶은 차량은 없었는데요. 아마 노가다만 뛰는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돈이 필요하신 분들 카지노 습격하세요. 개인 플레이가 좋으신 분들은 스페셜 패키지 추천드립니다. 다음 영상으로 카지노 습격을 다룰 예정이었는데 이번 주 이벤트 끝나고 해야 하겠네요. 게임 관련 재밌는 영상, 유용한 팁 영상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피드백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